여러분, 저는 오늘 대한민국의 희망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우리는 이 아름다운 나라의 강점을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대한민국은 혁신과 기술력의 선도국입니다. 우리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과 창조적인 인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정보통신기술, 반도체 제조, 자동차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로봇공학, 생명과학 등 미래 산업 분야에서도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과 혁신 정신은 대한민국을 세계 경제의 중심으로 더욱 발전시킬 것입니다. 둘째로, 대한민국은 다양한 문화와 예술의 보고입니다. 우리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풍요로운 문화적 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음악, 미술, 문학, 영화 등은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케이팝, 케이드라마와 같은 대중문화로 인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대한민국은 문화 교류와 창조적인 산업 발전을 이룰 것입니다. 셋째로, 대한민국은 인재와 교육의 중심지입니다. 우리는 인재를 양성하고 교육 체계를 강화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교육 수준을 가진 나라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창의적인 인재들을 양성하기 위해 에스티엠 과학, 기술, 공학, 수학 교육에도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재들의 역량과 열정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주도할 것입니다. 저희 대한민국의 희망은 혁신과 기술력, 다양한 문화와 예술, 인재와 교육의 세 가지 강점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강점들을 기반으로 더욱 발전하고 세계에 빛나는 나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